있는데 제가 대표적으로 쓰는 전처리 기법은 크게 문장 분리하는 거와 정규 표현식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는 건 이제 BERT 세미나 때도 보셨던 내용들인데 문장 분리 같은 경우에는 대표적인 KSS.
죄송한데 다시 한 번만 이게 라이센스가 만료돼서 다 필요한 것이.
근데 이제 궁금한 게
네.
문장 부분이 상당히 중요한 요소가 되는 거죠.
문장 분리요? 문장 분리가 왜 중요하냐면 이게 모델을 만들 때 한 번에 들어갈 수 있는 최대 문장. 보통 128, 512 이제 두 번째로는 서식을 만들 때, 서식 데이터를 만들 때 line by line 끊어서 서식을 만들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좀 문장
문장 분리가 필요한 거는 문장 분리 때 필요한 거예요.
네네.
fine-tuning 할 때도 필요한 거예요.
네.
둘 다 필요한 거예요.
할 때는 이제 문장을 안 쓰고, fine-tuning 할 때 문장 분리가 필요하고요. 말뭉치를 쓰기보다는 직접 만든 데이터를 쓰잖아요.
그리고 그러니까 지금 결국 fine-tuning을 할 때
네.
문장이 분리가 돼서 맞춤법가 있는데 맞춤법까지 끌리는 게
필수는 아니에요. 이제 저 같은 경우는 FT로 떨어지는 데이터를 인풋으로 받기 때문에 FT 결과로는 구조가 안 찍히거든요. 하는 거고, 만약에 뭐 FT로 인풋을 받는 게 아니라 실제 언어 상황에서 못한다. 그러면 구조를 넣으셔야 돼요.
근데 네, 설명을 해주셨는지
네.
한번 BERT 얘기해 주실 때 문장 분리하는 거하고 뭐 맞춤법 교정하는 거라든지 클래스를 교정하는 거
네.
그래서 한번 해봤는데 돌려봤는데
네.
뭐 정말 중요한 게 아닌데 그걸 공부하시면서 되게 하시는
속도가 얼마큼 느리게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아마 제 생각에는 그 맞춤법 그것 때문에 속도가 느릴 것 같거든요. 그게 네이버 맞춤법 교정기를 갔다가 오는 거라서.
거예요. 헬스하고 뭐 했었는데 너무 몇 주 걸리겠어요.
몇 주요?
네.
혹시 말뭉치 크기가
이미지 데이터니까 시간이 거의 시간 걸려요.
10기가 때는
빨리 될 때도 있어요. 빨리 될 때도 있는데 다른 환경에서 저장이 가면서 그러고 하다 보니까 갑자기 메모리를
아예
똥나갈 정도로 막
제가 경험 아직 그런 부분 아직 경험을 안 해봐서.
그리고 뭐 이렇게 그때 쓰는데 속도상의 문제는 없다.
네, 저는 아직까지 경험 맞춘 거
뭔가 안 맞는 것 같아요.
<laughs>
어쩔 수 없이 근데 이게 정말 이런 필요한가?
한번 네.
너무
한번 그때 소스랑 환경을 좀 주시면은 제가 제 환경에서 한번 재현을 해보고 제 환경에서 재현이 된다 싶으면 한번 재현을
컴페어는
네. 똑같이 나시나요? 이거는 제 workspace에 있는 위키 저는 확인을 해보고 관련 소스를 제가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 이게 오늘 시간 관계상 더 하기는 힘들 것 같고요. 위키 푸는 거랑 이제 전처리 관련해서 패키지 설명드리고 오늘 좀 마치고 좀 차후에 제가 좀 보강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 문장 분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KSS를 많이 쓰신다고 하시니까 하실 것 같은데 마찬가지로 구글에 검색을 해보시면
공유 권한 들었습니다.
이렇게 툴이 나오거든요. 제가 주로 썼던 거는 이 밑에 있는 Korea Sentence인데 혹시 KSS를 언제 실행을 하셨나요?
몇 달 됐어요.
몇 달 전이요? 몇 달 전이면 아마 이 라이브러리를 쓰셨으면 괜찮으셨을 것 같은데 저는 네, 이게 저도 이제 최근에 발견한 건데 카카오 쪽에서 한 분이 이제 새로 만드신 것 같더라고요.
똑같이 KSS인데 다른 거예요.
그래서 이것과 저게 이제 어떻게 다른지는 저는 지금 잘 모르겠는데 이걸 지금 안 써봐서 네, 어떻게 다른지는 모르겠는데 이것도 보시면은 네,
그 안에 KSS
이것도 한 나온 지가 좀 됐네요. 나온 지가 좀 됐는데 지금 이 고영이라는 친구가 만든 것과 제가 주로 사용하는 이분께서 만든 게 어떻게 다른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 속도가 그렇게 문제가 되지 않을까?
네, 저는 아직 경험해 보지를 못해서 속도 관련된 거는 이게 아마 다른 언어를 만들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패키지가 좀 달라서 그래서 이거 관련해서 한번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문장 분리 소개를 볼게요. 문장 분리를 왜 하는지 말씀을 해주셨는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화면 공유 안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델단에서 학습 데이터를 만들 때 max sequence length라고 있습니다. 이게 여기는 이제 문장을 토큰으로 잘랐을 때 128개까지를 맥시멈으로 한다고 디폴트로 바뀌어 있는데 이게 커지면 성능도 좋아지긴 합니다. 좋아지긴 하는데 그만큼 이제 리소스 이슈가 있어서 좀 걸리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학습 데이터를 만들 때도 line by line으로 자르는 게 이상적이고 어떤 거는 line by line으로 잘리고 또 어떤 거는 그대로 냅두고 이렇게 좀 관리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런 관점에서 보면 전체적으로 다 문장 분리를 하고 있고 제가 쓰는 도메인에서도 저는 이제 주로 ST 결과를 위주로 봤기 때문에 그렇게 긴 문장이 들어오진 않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문장 분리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만약에 뭐 나중에 개인 프로젝트를 하실 때 뭐 우리는 뭐 긴 문장이 들어와야 된다. 그러면은 문장 분리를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필수는 아니에요.
그 max sequence length에 여기서 최대 max 얼마까지 들어오는 거예요?
이게 이제 일렉트라는 제가 잘 모르는데 BERT 할 때는 128이 있고 512까지가 저는 최대로 봤습니다. 512. 저게 이제 단어 단위가 아니라 토큰 단위라서 실제로 들어가는 문장하고 좀 차이가 있을 건데 띄어쓰기 단위가 아니고요. 토큰 단위에서.
그러면 저렇게 max를 구성해주면 max 넘어가는 걸 알아서 처리를 되잖아요.
네, 알아서 잘라줍니다. 네. 그래서 좀 문장이 가다가 잘려버리면 부자연스러운 부분이 있어서 그것까지 고려해서 저는 웬만하면 문장 by 문장으로 자르는 편이기도 하고요.
그 때 너무 긴 문장은
네, 너무 짧은 문장도 저는 삭제를 하고 너무 긴 문장도 최대한 문장 분리를 하고 안 되면 그냥 넣거나 안 넣거나. 근데 웬만하면 다 돼서 잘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문장 분리 패키지 하나 소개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정규 표현식인데 정규 표현식은 혹시 다들 익숙하시죠? 네. 혹시 정규 표현식에 대해서 따로 세미나를 만들까요? 아니면 정규 표현식은 다 잘 쓰실 것 같아서 따로 준비는 안 했습니다. 정규 표현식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는 이제 최근 제가 다룬 코퍼스는 어느 정도 품질이 있어서 이걸 다 쓰진 않는데, 품질이 안 좋은 경우 코퍼스에는 기록을 없앤다든가 내용 없는 거, 중국어, 아랍어 이런 거 삭제하다 보면 빈 괄호가 생기거든요. 위키 백과라는 되고 일본어 삭제하다든가 이런 거 다 없애주는 거고.
만약 영어 같은 건 들어가 있는
네, 영어 같은 경우는 이제 들어가 있는 식입니다. 그리고 이 외에도 이제 저번 BERT 세미나에서도 그렇지만 뭐 한글 맞춤법 교정도 있고요. 그리고 FreeNLP라고 해서 이분께서도 여러 가지 패키지들을 만드셨는데 이런 건 참고용으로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튜토리얼 단계에서 모든 라이브러리를 다 활용할 수는 없고요. 가장 핵심적인 문장 분리랑 정규 표현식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가지 목적이
네.
목적이 사용하는 목적에 어떤 것 같은 적용이 안 될 것 같은 그런
네.
그런 목적만 어떻게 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어떤 역할도 짜서 다른 로직이
네.
문장을 계속 유지하면서 문장을 가지고 필요한 것만 남기고
네, 맞습니다. 만약에 사고 경위서에 한문을 쓰신다. 그러면은 말뭉치에 한문은 남겨두셔도 되고요.
우리가 한글 드라마 썼다라면 한글을 그런 필요한 것.
남겨두셔야죠. 네. 네네네네. 네, 그런 식으로 되게 뭐 정답이 없고요. 되게 보면 뜻이 인풋으로 넣을 거기에 구구가 있으면 구구도 당연히 포함을 하셔야 되고, 특수문자가 있으면 특수문자도 당연히 말뭉치에 포함을 하셔야 되고, 이런 식으로 도메인에 맞춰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좀 접근해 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이렇게 해서 참고 문헌, 참고 링크들을 좀 해놨고요. 이제 뭐 위키백과랑 전처리 실습을 좀 못해서 아쉽긴 한데 다음 주에 좀 제가 준비를 좀 더 해서 소스랑 이런 것도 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외에 오늘 한 것 중에서 있으시면
아까 그 써주신 데 거기만 그걸 다 모으면 한 10기가 정도 모으십니다.
이 부분 말씀이시죠?
네.
네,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위키백과가 한 800 나오고요. 나무위키 뭐 10기가, 모델 10기가 뭐 이런 식으로 여기도 한 번씩 보시면 좋은데, 네, 여기 나무위키 한 8기가 정도 되고요. AI 허브 같은 경우는 이제 직접 회원가입을 하셔가지고 따로 신청서를 작성하셔야 되긴 하는데, 여기 굉장히 데이터가 많고,
전부 다 다운을 받아서요. 다운을 받아서 지금 같이 이제 다 풀어서 전처리를 그리고 돌려야 되는 건가요?
네,
네. 그런 부분이 좀 이해가 안 되는데 저걸 전부 다 모아서 전부 다 다운 받아서 조합을 어떻게 하는 거예요?
네, 네.
필요한
조합을 안 하는 거예요.
조합을 안 하셔도 되고요.
난
할 필요는 없는
네,
위키더만 하겠다는
건가요?
네. 그냥 line by line으로 깔끔하게만 정리를 해주시면,
내가
갖고만 있으면 필요할 때 그
네,
추가
모델한테 추가하는 거.
네네네. 맞습니다. 여기도 이제 되게 말뭉치가 많아요. 저도 이제 다 보진 못했는데, 여기도 되게 모델 막 기본에서 운영하는 AI 허브 쪽에서도 굉장히
유일성 용도에 따라 지금
네, 맞습니다. 네, 자기가 뭘 하는지에 따라서 말뭉치를 맞춰야 되는 거예요. 여기도 이제 여기 연구가분들이 이제 굉장히
세 번째로
네, 뭐 욕설 찾기 그런 거 하려면 이제 이런 걸 이용하시는 거죠. 네, 굉장히 많아서 참고를 하시면 괜찮습니다.
표준 같은 건
네. 룰은 제가 다른 자연어처리 연구가분들이 어떻게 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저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일반 텍스트 파일에 그냥 line by line 형식으로 정리하는.
저런 그 말뭉치를 저런 데에서는 어떤 식으로 만드는지 혹시 아세요? 그게 좀 많이 궁금하더라고요. 친구들.
네. 어떤 식으로 만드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기술적으로는 알 거 아니에요, 기술적으로.
기술적으로요. 기술, 글쎄요, 저는 데이터를 만지면서 그냥 <laughs> 수치 노가다밖에 쓰는 게 없어가지고.
다
네, 그래서 최근에도 모델 말뭉치에서 이제 오늘 이제 메일이 왔는데 최근에 100번 말뭉치에서 개인정보 비식별화되는 게 있어서 또 다시 회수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 정도로 좀 완벽한 기술이라던가 그런 거는 하고 저는 추정을 하고 있거든요.
식별화가 안 돼서 폐쇄한다고요?
네, 개인정보가 보여서 삭제 요청드리고 이런 메일이 왔더라고요. 그만큼 이제 좀 사람 인력이 좀 많이 들어가지 않나.
그럼 저희가 예를 들어서 치안 코스를 만든다 하면은
그래서 네, 저도 좀 걱정스러운 게 개인정보가 굉장히 많이 들어왔을 거잖아요.
되겠네요.
뭐 차량 번호라든가 사람 이름이라든가 그런 것들을 다 마스킹 처리를 하셔야 되는데 아니면 뭐 대체어 처리를 하시든지 하셔야 되는데 그것도 쉽지가 않고 만약에 그렇게 비식별화를 했을 때 굉장히 또 데이터 품질이 떨어지는 경우도 있고.
기술적으로 좀 더 알아야 될 것 같아요.
네, 굉장히 데이터가 힘들어요. <laughs> 데이터 좋은 품질의 데이터를 구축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네, 그럼 더 질문이 혹시 있으신가요? 네, 그럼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 이제 말뭉치를 다운받고 전처리하는 것부터 제가 좀 보강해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오늘 강의 자료를 좀 공유해 주시겠어요?